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쪼끄미TV의 준영입니다. 오늘은 귀칼 타이쿤, 데몬 슬래셔 타이쿤인데요. 맞나? 아무튼 영어는 잘 모르고요. 저는 귀살대가 될 겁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질주가 됩니다. 저기서 0원짜리 이걸 해볼게요. 뭐야, 아무것도 안 됐어요. 처음이 이러면 어떻게 버냐 할 것 같은데, 저기 손도끼가 있잖아요. 얘는 던지기도 있고 데미지도 들어가고 무기로도 쓸 수 있고 나무를 벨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나무가 나오잖아요. 질주 해가지고 얘한테, 목재쟁이한테 딱 이렇게 나무를 팝니다.
This is it. I guess I'll take it.
그럼 이렇게 캐시, 그 오른쪽 위에 650 이라고 뜬 거 보이시죠?
Whoa, big haul this time?
나무를 팔아서 650원을 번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집을 만들 거예요. 질주. 주변에 나무가 많네요. 이렇게 동맹을 하자고 하네요. 우와! 아카자입니다. 저 사람. 동맹하길 잘했어요. 버그가 걸렸나봐요. 아, 아니구나. 방금 버그가 걸려서 모두가 멈췄었어요. 하나당 650원입니다. 자, 두 개를 팔았으니까 1300.
This is it. I guess I'll take it.
자, 1.4K를 벌었어요. 그러면은 약 뭐지? 약 한 1400 정도고요. 이제 1900입니다. 뭐야, 70? 돈 버는 거. 돈 버는 기계. 이게 돈 버는 기계거든요. 많이 이렇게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벌써 돈 버는 기계로 이렇게 많이 돈을 얻으실 수 있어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자, 혈귀들이 더 세지는 거예요. 귀살대가 혈귀를 잡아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귀살대가 돈이 없어서 혈귀를 못 잡고 있어요. 자, 이렇게 처음엔 노동을 해야 됩니다. 죽으면은 이 곡괭이, 그 나무나 그 광석 같은 게 잃어버려요. 그 광석은 뭐냐면은 그 스킬 있잖아요. 그 스킬을 살 때 쓰는 겁니다. 고기? 뭐야, 몰랐네, 고기.
This is it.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I guess I'll take it.
이렇게 오이, 오이, 체력 안 남았다. 자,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 이런 게임입니다. 우와, 탄지로. 탄지로입니다. 저거 물의 호흡이라고. 물의 향, 11양, 아니, 10양, 생생유잔 하는 애예요. 혈기는 스킬 샀는데 귀살대는 이렇게 580원밖에 안 남았어요. 돈 번 거 먹고 1,000원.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돈을 모아볼게요. 자, 1,000원이 모였으니 이것을 한번 사볼게요. 뭐지? 뭐가 달라진 거지? 도대체 뭐가 달라진 거지? 도대체 달라진 거지? 자, 다시 먹고 옆에 250원짜리 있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아, 뭐가 달라진 거지 도대체? 뭐야 저거? 뛰어들지 맙시다. 저런, 네? 고수싸움에 초보등 터진다라는 말 못 들으셨나요? 네. 아야, 얼었잖아. 이거 보세요. 초보등 터졌잖아요. 아, 초보가, 뭐, 데몬. Oh my God! 던지기! 돈 가방. 오케이. 2,000원을 얻었어요.
Here's your payment.
뭐야, 저거. 괴물탑. 가까이 가면은 때릴 게 분명해요. 체력도 없는데 괜히 갔다가 죽을지도 몰라요. 7.
This is it. I guess I'll take it.
도망쳐! 돈이 벌려 있어야 돼요. 오케이! 이 정도면 스킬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있잖아요. 일본도 선생님 라는 거라고 뜨잖아요.
So, you wish to learn the way of the katana.
얘를 누르면은
Fine. State your preference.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나오는데 나무 한 개랑 미시린 광석 한 개가 필요하거든요. 이게 일반, 자, 일본도가 5,000원이고요. 뭐야. 너무 다 비싸요. 일단 5,000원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동하러 출발! 노동. 자, 이 큰 나무를 벨 거예요. 자, 돌아가면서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오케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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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며 나무를 캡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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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며 나무를 캡시다. 실제로 이런 노래 없습니다. 오, 어이, 도끼가 나보다 더 빨랐어. 역시 난 도끼를 못 이겨.
This is it. I guess I'll take it.
자, 저기 가서 100원 이상은 모여있을 테니까, 아니면은 다른 스킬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7,000원이 모였습니다.
So, you wish to learn the way of the katana. Fine. State your
이거 하니까 그냥 이거 말고 딴 걸 합시다. 하는 김에 한 적당한 없네요. 에이, 좀 부족하니까 일단은 나무랑 미시린 광석이 필요한데 이거는 캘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몹을 잡아서 할 수도 있는데 저에겐 지금 무기가 좋은 게 없으니 일단은 캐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이 완전 극악이에요. 질주! 없나? 없다. 없어요. 없는데? 뭐야 얜?
Hi. Welcome.
뭐라는 거야?
Please tell me what you would like to know.
예, 다 가리기. 가리기, 가리기. 비싸군요. 비싸요. 저 데몬, 저 혈귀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거 뺏지 마. Oh my God! 오메! 오, 무섭다. 아주 매섭네요. 아, 너무 무서워요. 체력 안 남았어요. 거의. 내 팔아! 오케이, 팔았다, 팔았다. 팔고 죽었어.
I guess I'll take it.
역시 나의 손가락이란, 저 녀석의 손가락이랑 달라.
So, you wish to learn the way of the katana? Fine. State your preference.
뭐야? 응. 부르기를 지금 못하고 있어.
오! 이거 그냥 하면 구르기고, 자, 이렇게 가면서 하면 질주해요. 오, 이제 알았어요. 아, 망했다. 구르기 하려고 했는데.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아니, 아, 무기를 사야 재밌어지는. 뭐야, 저거? 새로운 게 나왔나? 이렇게 NPC를 이렇게, 네, 잡아서도 미시린 광석을 획득할 수 있어요. 뒤로 가면서 안 맞고, 자, 던져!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미시린 광석. 도망쳐. 도망쳐. 숨겨, 숨겨. 있는 척도 하면 안 돼. 자, 나무도 있어야 돼요. 오케이, 빨리 가자.
저희 집만 이렇게, 다 벽지 붙어있는데 우리 집만 이렇게 너덜너덜해요. <clears throat> 왜냐면은 제가 파랑이잖아요. <laughs> 파랑이잖아요. 이 파랑이는 집을 만드는 거고, 그 빨강이는 그거 집 밖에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그냥 하기는 좀 그러니까 다른 걸로 합시다.
So, you wish to learn the way of the katana.
가리기, 가리기.
Fine.
따따따라.
State your preference. Okay, let's begin.
그냥 이거 합시다. 멧돼지. 자, 이걸로 한번 와봐, 와봐, 와봐. 칭. 뭐야, 왜 날라가? 칭. 됐다. 후차 반쪽 내기. 오케이. 돈. 이렇게 잡아서 돈을 얻을 수도 있지요. 저 강력한 몬스터나 이런 걸 잡으면은 더욱더 돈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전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도 한번 여기서 데몬 슬래셔 타이쿤을 검색해 치시고 여기 재밌게 플레이해 주시면은 좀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죽었네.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